플라이가 잘 맞았다.
야, 설마 백홈하냐?
Nice!
Nice! Nice!
좋다, 잘
아, 나이스.
땄어, 땄어, 땄어.
맞았다.
아, 준비 아니야?
와.
나이스!
빠졌다, 빠졌다, 빠졌다.
좋다! 좋다, 좋다!
다음번에 없을 수도 있어.
아니야, 아니야.
뒤에 막탈, 뒤에 막탈.
나이스!
야, 판정사다, 씨발, 와. 땅의 정령이시여, 병사를.
야, 더블?
맞았어.
빠졌어.
레이저, 레이저!
최종 빰빰빰빰
야, 걔 어떻게 육팔
몰라.
최종.
저거 파워가, 저거 파워가 영향을 주긴 주나봐.
많이 치긴 했어, 많이 치긴 했어. 주긴 주는 것 같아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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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됐다! 아이고.
야, 오타니가 내가.
재밌었어.
고증, 고증 애지네.
고증이래.
꾹 밟으라고, 꾹!
이 새끼 왜 또? 근데 신기한 게 이 새끼는 왜 맨날 좌타선이야?
드라이브. 홍씨가 넌 우타야!
아니야, 이거 홈 못 와, 홈 못 와.
갑자기 왼손 지랄이야. 고마워 홍시가.
홍씨가 우타 샀어.
내 수비인데 겐지를 픽했죠?
까기 아깝고 일단 한거 한거 나이스.
수, 수비인데 겐지를 픽했어요, 지금.
자, 저러면 또 적응 안 되죠, 오른손에서.
이 구째를 받습니다.
방금 왼눈으로, 아, 오른눈으로 봤기 때문에.
자, 이제 겐지에서 트레이서로 바꿨어요.
오!
홍씨가 넌 우타자야!
홍시가 나 우타자야. 아, 허경민.
아야, 아직, 아직 이해라 그래.
허경민.
아직 이해라 그래.
아, 두산 수비 허경민.
야, 이것도 땅볼 치면 되는 거야. 땅볼 치면 또 홈을 안 던질 거란 말이지.
서울 투수잖아.
이 구째를 받습니다.
판정사. 번트는 아니었는데.
판정.
사람입니다.
아니야, 오늘 못 칠 거야. 괜찮아.
얘 지난번 역전 스리런 치지 않았었냐?
야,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.
야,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. 야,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. 와. 와.
임원지, 임원식 심정지.
이 구째를 받습니다.
야, 근데 나 존나 놀랐어.
아, 존나.
이거는 진짜 존나 놀랐어.
씨발 웃겨.
좋다!
좋아, 잡혀, 잡혀, 잡혀.
잘 쳤다! 좋다, 좋다!
형!
야, 야, 번트 내라 그냥. 번트 내라 그냥.
아니야, 휘둘러, 휘둘러.
야, 우리에게도 배팅장에게 뿅살이 있다는 걸 알려줘야 돼.
병살 맞아도 휘둘러.
이 구째를 받습니다.
지금 눌러, 지금 눌러.
따단 따단 위풍 당당 따단 따단.
눌러, 눌러, 지금 눌러.
오?
좋다!
야, 플라이. 안 가냐?
아, 존나 아쉽다.
안 가냐? 안 가냐?
아, 아쉽다.
안 가?
나 잘 쳤어.
안 가?
태급이 뭐죠?
비슷하,
커쇼?
비슷하지 않냐?
초구를 맞습니다.
근데 커쇼는 왜 페넌트레이스에는 사이영 모드인데 항상 야 이거
야! 하늘이도 왔다, 하늘이도 왔다. 하늘이도 왔다, 이건.
야 이거 딱 포수가 받고 일로 가 이거.
저 센서만 안 넘으면 돼.
어 맞아.
야, 그거 진짜 해봐. 누가, 저기, 공 들어온 다음에 누가 공 진짜 던져봐.
이 구째를 받습니다.
내가 다음 타석 해볼게.
어?
좋다!
야 이거
좋다!
응, 아니야?
최저.
아니, 고메즈. 헥터 고메즈.
요즘 보면 최전?
이 구째를
최저?
내, 내 다음 최.
받습니다.
체육관에
어, 어, 파울도 있어?
어? 파울이 있어?
파울 있어?
와, 처음 봤어.
처음 봤어.
파울이 있어?
와!
파울이 있어?
와, 파울이야?
어, 파울이야.
어.
삼 구째를 받습니다.
와!
야, 파울이 존재하구나.
파울 다음엔 뭐다?
야, 오늘 에러도 있는 걸 봤고 파울이
삼진이죠. 야.
에러 있었어?
있는 걸 봤어.
에러 있었어?
바로 에러였어.
나이스 김재호!
야!
타자를 날려버려.